안녕하세요. 미리내라이브 상모모입니다. 벤투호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칠일 치러진 월드컵 최종예선 육 차전 이라크와의 원정 경기에서 손흥민, 이재성, 정우영 선수가 골 폭격을 넣으며 이라크에게 삼 대 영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월드컵 최종예선 일 차전에서 이라크에게 졸전을 펼치며 무승부를 거두었던 대한민국이었고 월드컵 최종 예선을 힘들게 가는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이 지난번 A매치 데이부터 한 번 소집되면 홈과 원정을 오가는 경기 일정으로 아주 불리하게 경기 일정이 잡혀 있었던 것도 사실이고요. 하지만 지난 A매치 기간 최종 예선 사 차전이죠. 이란 원정길에서 손흥민 선수가 한국 선수 중 세 번째로 아자디 스타디움에서 골을 역사상 처음으로 승리할 뻔하다가 아쉽게 비겼지만 원정길에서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두고 돌아왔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라크와의 원정 경기는 이라크 내부 사정으로 인하여 중립지역인 카타르에서 열리게 되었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대한민국은 홈에서 경기를 펼치고 또다시 중동으로 날아가서 경기를 펼치고, 다들 아시겠지만 손흥민 선수는 런던에서 파주로 온 지 이틀 만에 경기를 치르고 또다시 카타르로 이동했습니다. 사실 이런 환경에서는 선수들이 정상 컨디션을 펼치기가 어렵습니다. 장시간 비행을 하다 보면 다리도 부을 것이고 시차 적응도 안 되고 이런 상황에서 경기를 펼치면 피로도가 높기 때문에 부상의 우려가 되게 높아지는 게 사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역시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는 컨디션 관리부터 남다른가 봅니다. 오늘 치러진 이라크와의 월드컵 최종예선 육 차전 주요 내용과 손흥민 선수가 A매치 데뷔골을 넣었던 카타르의 그 경기장에서 A매치 삼십 번째 골을 넣은 손흥민 선수의 골에 대한 내용과 함께 토트넘의 현지 팬들의 난리난 반응 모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자랑스럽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들. 중동 원정길에서 삼 대 영으로 이라크를 대파했는데 삼 대 영 이상으로 중동 원정에서 승리한 게 무려 구 년 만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사실 이번 A매치 기간 펼쳐진 월드컵 최종예선 오 차전이었죠. 아랍에미리트전과 이번 이라크전을 치르면서 대한민국의 십 회 연속 월드컵 본선행이 더욱 가까워졌다는 것입니다. 이번 경기가 치러지기 전까지 대한민국은 A조 삼 위 레바논과 승점 육 점 차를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같은 날 펼쳐진 A조 조별리그 경기에서 아랍에미리트가 레바논을 잡으며 아랍에미리트가 A조 삼 위로 치고 올라왔지만 대한민국과의 승점 차는 팔 점으로 벌려지게 되었습니다. 사실 승점 팔 점이라는 게 역전하려면 남은 네 경기에서 대한민국이 세 번을 져야 하고 아랍에미리트가 모두 이겨야 되는데요. 객관적인 전력차에서 대한민국이 조별 순위에서 역전을 당하기는 사실 쉽지 않아 보입니다. 사실상 월드컵 본선 진출을 위한 구분능선을 넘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이란은 정말 강합니다. 같은 날 펼쳐진 시리아와의 경기에서 삼 대 영으로 승리하며 A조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켰고 대한민국과의 승점 차이는 이 점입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경기 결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요? 대한민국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고 아랍에미리트전과 동일한 포지션을 사용했는데요. 지난 아랍에미리트와의 경기에서 조규성 선수가 눈에 띈다 했더니 벤투 감독에게도 합격점을 받은 듯합니다. 손흥민 선수는 사실상 오늘 경기에서 투톱에 가깝게 위치하면서 조규성과 공을 주고받고자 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간결하게 패스를 주고받고자 하는 게 느껴질 정도였고 오늘 손흥민 선수의 국대에서의 플레이는 앞으로 토트넘에서 콘테 감독의 전술에서도 어떻게 실마리를 찾아갈 수 있을까를 보여줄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사실 이라크가 수비 시에는 밀집 수비를 하기 때문에 수비 시 톱 한 명 빼고는 거의 내려앉아서 경기를 펼쳤고 손흥민 선수나 황희찬, 이재성, 조규성의 공간이 별로 나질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황인범 선수는 지난 아랍에미리트와의 경기에서도 피케이를 얻어내며 모드리치를 연상케 하는 황드리치라는 별명도 얻었었는데 오늘 경기에서도 대단히 안정적인 경기를 펼쳤습니다. 상대의 허를 찌르는 패스와 보는 사람을 편안히 만들어주는 터치도 일품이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골은 전반 삼십이 분에 터졌는데요. 손흥민의 스루패스를 받은 이용 선수가 우측에서 크로스를 했고 박스 안에서 김진수가 이 공을 이어받아 반대편에 이재성 선수에게 패스를 했고 이재성이 침착하게 마무리를 했죠. 그리고 전반 선제골로 이라크를 압도하던 대한민국의 터지지 않던 골은 후반에 연달아 나왔습니다. 후반 이십구 분 손흥민 선수가 페널티킥으로 추가골을 뽑았는데요. 후반 이십삼 분경 손흥민이 정우영에게 이어준 공이 조규성에게 향했고 조규성이 상대의 파울로 넘어져서 브이에이아르 결과 페널티킥이 선언되었습니다. 오늘 경기 페널티킥은 손흥민 선수가 처리를 했는데요. 손흥민이 키커로 나서 오른쪽으로 골을 넣었는데 손흥민 선수가 차기 전 정우영이 박스 안쪽으로 들어온 게 확인돼서 페널티킥이 무효가 되었고 손흥민 선수가 다시 찼죠. 부담감이 클 수밖에 없었을 텐데요. 손흥민 선수는 강심장답게 페널티킥을 가운데로 차면서 골키퍼를 완벽하게 속이고 자신의 삼십 번째 A매치 골을 완성시켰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세 번째 골은 정우영 선수였는데요. 정우영의 A매치 데뷔골이었습니다. 앞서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을 때 움직이며 실수를 했던 정우영 선수였는데 황희찬 선수가 밀어준 볼을 정우영이 강한 오른발 슈팅으로 마무리를 하며 자신의 A매치 데뷔골을 넣었고 손흥민 선수가 A매치 데뷔골을 넣었던 그 장소에서 또 골을 넣으며 대형 슈퍼스타의 탄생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오늘 골은 이천십일 년 동일 장소에서 A매치 데뷔골을 넣은 지 십 년 만에 삼십 번째 골을 넣은 건데요. 손흥민 선수의 경기 후 골에 대한 인터뷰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어제 공식 훈련을 하러 와서 이 경기장에서 A매치 데뷔골을 넣었다는 것을 알게 됐다. 벌써 십 년이 지났는데 여전히 내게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다. 팬들도 그때 모습을 기뻐해 주셨고 감사의 의미로 십 년 전과 같은 세레머니를 했다.
선수들이 좋은 마음가짐과 좋은 자세로 경기에 임해줘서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었다. 경기에 뛴 선수들과 뛰지 않은 선수들 모두 잘해줬다라며 이날 이라크와의 경기 완승 이후 결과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었다면 토트넘 현지에서도 집중 조명을 하게 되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A매치 경기에서 득점한 내용에 대해 토트넘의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서 손흥민 선수의 사진과 함께 손흥민이 한국의 A매치 경기에서 득점했다라는 내용을 게시했습니다. 이에 대한 토트넘의 현지 반응도 뜨거운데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했다 소니야. 너의 미소가 정말 그립다. 그는 어린 선수들의 우상이자 서포터로 보인다. 이게 바로 콘테 효과지. 손흥민은 매우 좋은 플레이어이자 신과 같은 갓 플레이어야. 손흥민은 나의 한국형 암살자이다. 토트넘 선수들이 모두 이번 A매치 기간 때 좋은 경기를 펼치고 득점을 한 것은 분명 콘테 효과야. 소니! Nice one 소니! 네, 토트넘 현지에서도 항상 한국 경기에서 골을 넣으면 관심을 가져주니 정말 손흥민이라는 선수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끄는 대한민국 A대표팀은 이제 올해 A매치 경기는 마무리를 하고 내년 일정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한국 대표팀의 승리를 이끈 손흥민 선수가 이제 이피엘로 돌아가서 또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으면 합니다. 오늘 경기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콘테 감독의 지휘 아래 새로운 전술적 움직임을 가져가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고 리그에서도 복귀해서 정말 좋은 활약 보여주기를 저희 미리내 라이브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를 비롯한 대한민국 선수들 홈과 원정을 오가느라 정말 고생 많이 하셨을 텐데 자신의 팀들로 복귀해서 휴식을 취하고 또 좋은 모습을 다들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오늘 저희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